가보시죠. 어떻게 되겠지 뭐. 이게 제가 은근히 많이 차, 어우. 하나. 그래도 나왔네. 까비. 오, 환수의 테르도 있네. 가자. 일단 한번 가보시죠. 여우 있어요? 없어?
이 여의승.
아, 우리 어차피 저거 선택권 두 개다.
이거 미친 새끼들.
우리는, 우리 여우, 우리 어차피 이거 선택권 있잖아.
여기에서 다 뽑으라고 하는 거네.
그 선, 아, 여긴 없어? 아,
없음.
미친 새끼들. 정신병자 새끼.
사기꾼 새끼들.
어, 오늘 뭐 안 좋으세요? <laughs>
오늘 네 장짜리 왜 안 나오냐.
오늘 한 장만 나오네. 뭐가 나왔을까? 일단 민감 하나만 떠라.
전구랑 장난인데.
아하, 아쉬. 오?
운이 이런데 뜨네.
저런, 절로 갔네?
이롬나로마 이롬.
뭐 저건 뭐 나중에.
오, 나이스. 일단 네 장 먹었어.
다행이다. 어휴.
제발 민감 하나만 주세요. 제발 민감 하나 주세요. 민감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.
정희님이 깔래요? 나무섬노.
까- 하나만 까봐요. 어, 민감 나왔다. 하나 나왔다. 씨발.
떠사뜨. 떴다 다행이다. 안 뽑아도 된다. 유호흥.
키키키키키키윽.
근데 어차피 하긴 해야 되잖아. 어? 빨간 스킬 뽑으려면 하기 또 하긴 해야 되겠네, 미루보물.
글처음.
괜찮아, 나쁘지 않아. 뽑았으면 된 거야, 이거는. 스킬 몇 개예요? 두 교환, 두, 교환권 두 장인가?
스킬이야 두 개이긴 한데.
교환권이 네 장, 네 장 필요하네. <clears throat> 한 장만 더 먹으면 되네. 한 장 먹고 나머지 백오십 장으로 하나 교환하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? 크리스마스 선물 사자는 뭐야?
여장인데요.
있네, 우리. 안 해도 되는 거잖아.
이승.
음. 그 교, 경험치랑 뭐 이런 거 하면 좋은데.
이게
그니까,
대박인데.
그니까. 일단 한번 네 장을 노려보시죠. 오케이, 일단 하나. 만 삼천까지 쓰시죠.
난 근데 스킬을 하려면 더 필요하긴 하겠네. 오, 나이스. 개nice.
아음.
우리 한 만 개 썼네. 나쁘지 않은데요? 만 개 이 정도면?
링크.
십삼 점 사 장?
넘게 뽑은 듯.
이거 경험치 하면 될 듯? 오케이. 열쇠도 근데 뽑기는 해야 되나? 열쇠는 굳이 안 해도 되겠다. 아닌가? 열쇠가 낫긴 하겠... 근데 하나밖에 교환 어차피 못하네. 많이 필요하네.
삼영영이면 뭐 하지도 못함니.
어, 그치. 근데 저걸 스무 개 구매할 수 있어. 육천 개야, 열쇠. 근데 육백, 육백 번 뽑아야 돼. 개오바야. 깔끔하게 여기서 마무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. 나머지야 뭐 이거 열쇠 세 개. 천만 더 써보죠.
야금.
두 번 더, 두 번 더.
나이스.
두 번 더. 오케이. 요거지. 네 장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지만.
이럴 거면 난 오 번 더해서 백오십 채워서
오케이. 오케이, 고.
한 장 바꿔요.
오케이.
오? 오? 오?
해, 터, 단어잉, 아이 좋아.
오? 오? 이건 개이득이지. 아, 근데 이게 열쇠 말고 뭐 하냐? 한수불? 그거? 뭐 이거는
보물 올릴까요?
어, 알아서 해주세요.
이삼공공공 정도 오름, 투력다.
고고 고고 고고. 일반 교환소는 그걸로 열쇠? 열쇠 하는 게 낫지 않나? 그래도 천오백 개인데? 그쵸. 괜찮지. 그럼 싸기네. 나쁘지 않은데? 이 정도면? 성공적인데요?
처음엔 부진했지만
운터짐.
그래도 이 괜찮았죠?
아니, 완전 괜찮았지.
키키키키키윽 운터짐.
다, 다 됐잖아. 이 정도면 레벨도 많이 올리고. 투력 존나 많이 오르네 진짜. 빨간 책? 그럼 여긴 여우 빨간 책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? 뽑기도?
그럴 것 같아요.
없네. 없네.
없네요.
경험치 좋아. 오, 좋아.
이게 좋았다. 성공적이었다. 이제 스킬을 뚫으면 되겠구나. 아, 보물? 맨 마지막에 있을 듯? 아니네? 이게 존나 안 뚫리면 안 뚫리더라고. 정신 안 차려? 뭐야 이거? 오, 다 뚫림.
오늘 보니까 뒷심이 좋네.
<laughs> 그러게. 뭐 배우냐? 스킬 근데?
이건 굳이
그쵸? 그거는 굳이.
안 배워도 될 것 같은데.
응. 크뎀증? 어차피 크뎀증 두 개 정도, 크뎀증이랑 공격 뭐 이런 거 두 개 나눠서 써도 되지 않을까요? 계속 하나만 올리기 빡세니까.
크뎀증 보라.
아,
하나말레빅이네요.
아, 그래? 아, 그럼 뭐가 좋으려나? 그럼 크뎀증이 날려나? 뭐가 좋을까?
하나 더 올리자 머그.
음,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크뎀정. 진화는 천천히 하면 되고 뭐. 아, 게 가드, 공격력, 디버프 상태 저항, 상태 저항. 뭐가 좋으려나?
뭐가 땡기십니까?
저항 가시죠? 둘 다 비슷해가지고 저항하면 되겠네? 그거 땅으로 바꾸면 투력 확 오르겠네요. 지금 불로 돼 있어가지고. 일삼칠오? 땅으로 하면 일삼팔영까지 되려나? 안 되네. 이만 오천 오르네. 여기에 보물을 이제 올리는 거지. 뻥투. <laughs> 뻥투가 존나 웃기네. 어? 어? 안 되네. 뻥투 개웃기네. 보물, 보물 올리죠, 보물.
천사백만 일. 멀지 않았습니다.
보물 하면 그래도 뭐 하나 되지 않을까? 어, 그거 하면 되겠네. 원양걸. 야, 딱 두 개 있네. 우리 여덟 개 있는 거 어떻게 알고. 그거, 어? 아, 스킬이 두 명 이상.
음. 상자가 안 보여요. 얼마 안 남았다.
크.
오만? 오만은 솔직히 땡길 데가 없어.
닌자 바꾸면 됨.
아,
천사백만 됨 그럼.
닌자 바꿔도요? 우리 닌자 근데 그게 없잖아. 무기가.
무기.
다 자랑만 해? 뻥투, 뻥투하고? 와우, 많이 올랐다, 진짜.